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거는 냥코대전쟁 부과금 풍운냥코탑 가볼 거고요. 예, 오늘 풍운냥코탑 31층 바스켓 라베스 31부터 달려볼 예정입니다. 제가 또 이 흑타마가 있기 때문에 30층부터는 제가 봤을 때는 그 광란 시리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흑타마로 날끄머끄 하겠습니다. 나르머끄. 예, 그래서 바로 가도록 하죠. 응 얄루. 상황소 흑타마 둡스. 깡깡으로 돈 벌어버리기. 까비, 깡깡으로 못 벌었다. 나가라 흑표 삼진. Alright. 가라 엠만 누나. 공따 공따. 가라 퍼펙트. 퍼펙트가 쌓이는 순간 너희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이다. 가라 퍼펙트, 너희들의 힘을 보여줘. 껄껄껄껄. 황소 덕분에 돈이 많이 쌓였구나. 쿠니오군 덕분에 양콤보를 받아서 또 돈이 많지. 껄껄껄. 다른 사람들이 보면 밀리는데 밀리는데 싶겠지만 이건 전혀 밀리는 모습이 아닙니다. 이거 이지한 모습. 내 퍼펙트가 쌓이고 있기 때문이죠. 좋아, 이거 이지까지 뽑을 수 있겠구만. 이즈. 쿠니오군까지 또 뽑아줘버려. 캉캉 뽑아줘버려. 라바랍 한번 때려줘. 계속 뽑아버려. 쉴 새 없이 뽑아버려. 야옹컴 갖고 올걸. 살짝 후회되고 고양이 밀어버리고 엠만 누나 리필. 흑타마 한 번 더 리필. 너무 쉽다. 누나들 멋져요. 흑타마와 엠만 누나. 약간 흑타마는 MBTI I, 엠마는 MBTI E. 약간 요런 느낌? 32 광란의 탱크 and 사술록 중요하지 않아. 혼쭐을 내버려. 어? 사거리 닿는다. 어? 방심한 뽑아. 흑표. 이건 예상치 못했던 시나리오. 엠마 누나, 엠마 누나 단단하시잖아. 엠마 누나 공따 걸어주시잖아. 엠마 누나 해줘. 어떻게 좀 해봐. 어? 와. 아, 여기 안되겠다. 여기는 그거구나. 완전 라인 밀어서 가는 거죠 여기.
고양걸구 and then 초신 나비와 울음.
사거리가 안 될 것 같은데 얘는.
고양이 모히칸.
여정도 파워업 진화.
고양이 아미고.
하고 손가락 아프니까 야옹컴 끼고 스냥이퍼 끼고 Let's get it.
강시 뽑고 고향 고르고 첫 봤다. Let's get it! 레벨업 먼저 때리고. 신! 신이시여 적들에게 벌을. 둡, 둡, 흑타마이 야옹컴. 아, 편안하구만. 스테이지가 어렵지 않네요. 아, 너무 편안하다. 이거지. 마치 과금한 것 같잖아. 좋아, 과금한 느낌이야. 자, 다음 33 광란의 배럴, 광란의 쎄, 광란의 찡글리 나온다고 하는데요. 여기서도 날려버리기가 좋을 것 같은데? 크니 어근 파동이 있어요? 엠마 누나 모셔오실걸. 누나, 제가 나 때렸어. 이주영, 제가 나 때렸어. 캉캉 버리고 문단까지. 탐만 누나 혼내도. 아, 뭐하세요? 아, 뭐하세요? 퍼펙트 뽑아버릴라. 아, 뭐하세요? 어? 타마 누나 어디 갔어? 왜? 타마 누나 왜 퇴근하심? 광란의 새가 아픈 거야? 광새 때문이야? 엠마 누나 또 출근하셨는데. <laughs> 이러면 어쩔 거지? 이러면 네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건방진 광란의 새. 엠마 누나 제가 나 때렸어요! 혼내줌 333. 우띠. 타마 누나 제가 나 때렸어요! 혼내주세요! 우리 엠마 누나 히트백 10번이거든. 아니 여기 뭐야? 여기 광란에서 이거 뒤에서 아주 열심히 때리고 있나 본데? 엠마 누나! 혼내주세요! 아, 저 히트백 몇 번이요? 배틀도 잘 버티는데? 잡았다! 이 자식이! 이 자식 너 일로 와봐. 니가 뭐가 그렇게 잘났어? 너 좀 쳐? 자식 뒤에서 아무것도 아니면서. 아, 정말 사실 3층 조금 고생했네요. 광란의 새가 뒤에서 깔짝깔짝거리는 것 때문에 상당히 골치 아팠습니다. 엠만 누님 없었으면 힘들었다. 참숯 10개 얻어주시고 다행히 34층이고요. 울프와 우룰은 스페이스 사이클론이 나온다고 합니다. 스페이스 사이클론? 우주잖아요. 그렇다면 과연 편하게 표류기랑 다음에 에일리언 매직 캐릭이 좀 필요합니다. 위성은 이미 없고, 아, 고향 고르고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라인 못 밀게? 표류기 사거리 안 닿나요? 일단 이즈는 좀 무쓸모일 것 같으니까 이즈 빼주고 일로 가야 양콤보 받을 수 있죠? 제가 그건가? 사거리 엄청 긴 그건가? 사이클론이? 한번 붙어봐야 알 것 같은데? 어? 쟤 아닌데? 쟤 그렇게 사거리 안 길 것 같은데?
자, 일단 흑표 먼저 뽑아봅시다. 떠있는 적 판정이죠. 일단 흑표 사거리 길다깃. 흑타마도 뽑아봅시다. 우르르니 뒤에서 딜 넣고 사이클론이 앞으로 나오는 그런 느낌이구만. 하지만 우리에게 흑표가 있죠. 갓표. 그렇지. 아, 흑표 짱세. 엠만 누나 쟤네가 저 때렸어요. 혼내주셈. 혼내주셈. 퓨리도 뽑아보셈. 라바럽. 혼내주세요. 그렇지. 고양고르고 두 마리. 쿠니오군까지. 스파이크. 강스파이크. 흑표 아직도 살아있는 거 레전드. 이거지. 흑표의 검은 벨 수 없는 게 없어. 다 베어버렸? 두 마리의 흑표 이거 어떻게 막누? 근데 너도 참 지겹구나 우르르. 그만 포기해라. 엠마 누나 불러온다. 엠마 누나 제가 저 때렸어요 엄마. 아, 쫄아서 튀었네. 쫄튀라니. 낄낄낄낄. 이지했고요. 요거지. 다음 35. 여긴 더 쉬워 보여요. 여긴 무속성이 많이 나와서 여러분들 다 빼주고. 와, 여기 헬 엉마 한번 써볼까요? 꿀잼 이겠는데요. 가면서 악사르 한번 써보자. 해롱마 하나로 정리될 것 같은데 가보죠. 앙크마르 강시로 보조디. 득 득 득 득. 아, 내 speed up. 해롱만 괜히 뽑았네. 그만! 안돼! 아, 잠시만요. 어? 아, 이게 재시작이 안 되는구나. 이외로 고전을 하고 있는 밍모. 하지만 여긴 고전할 스테이지가 아닙니다. 그만, 그만. 이거 쉬운 스테이지예요? 왜 어렵지? 도령 껴야겠는데? 왜 어렵지? 아, 왜 내가 여기다 도령을 왜 써야 되지? 어이가 없네. 엠마 누나 보여주 33. 아니, 돌고래들이 자꾸 뒤에 닿아요. 저리 가! 쿠니오군도 보내. 됐다. 아, 여기 은근히 빡세네. 든든 국밥 탱커. 어? 괜찮아, 괜찮아. 아들 돌아와. 퍼펙트 많이 쌓았을 거야. 흑표 깔지.
가네샤 좋았다. 그렇지. 아, 이제 좀 많이 쌓였나 보다. 드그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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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그득. 쉽지 않군. 35층 clear. Next 36층. 아, 좀비다. 좀비는 좀 도마뱀 스테이지네요. 여기에는 캉캉 넣어야 될 것 같고. 도마뱀. 다음 가봅시다. 36. 와, 여러분, 나 지금 speed up을 쓰고 나니까 도저히 이걸 이제 못 빼겠어. 이 speed up을 뺄 수가 없어. 난 지금 speed up 중독에 걸려버렸다. 큰일났다. 갈라이트 흑표에 캉캉 계속 섞어주고요. 엠마 누님 Let's get it. 흑타이마 Let's get it. 아, 어떡하지? 이거 speed up 이제 못 풀겠는데 여러분들. 나 <laughs> 너무 중독돼 버렸는데? 약간 생각을 안 하고 게임하는 느낌? 가네샤 주먹 찌르기 들어가자. Yes. 뽀사버려. 쿵이요공까지 합세. 같이 뽀사버려. 뭔가 도마뱀이 점점 쌓이는 것 같아. 불안해요. 빨리 뽀사버려. 엠마 누나 one more time. Nice. 오후. Good. 36층까지. 오늘 나름 힐링 냥코인데? 나름 쉬워요. 다음 37 거신 고양이 and 야옹마. 얘 빼고 거신이 그거 있나? 파동이 있나? 그냥 엠마 누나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죠? 가자! 파동 따위 엠마 누나의 파동 무효로 은퇴버리겠습니다. 깔짝 깔짝. 완마야? 괜히 성을 먼저 건드렸나? 셀프 난이도 업그레이드한 것 같은데? 아이, 성을 바로 치면 안 됐는데 너 빨리 성을 쳐버렸네요. 허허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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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럽 어허 어허 어허. 배달로 가자. 라인이 밀리면 야옹마한테 맞기 때문에. 라인 근데 왜 이렇게 잘 미냐? 와우, 라인 쩔어요. 흑표 먼저 뽑아주고 엠마 누나 먼저 갑니다. 라스켈렛. 응, 파동 무효야. 아, 배달 고양이 뽑을 거야. 아, 쿠니용은 뽑을 거야. 흑타마 뽑을 거야. 파동 무효야. 좋아 좋아. 이거지. 배달 고양이 범위 공격으로 야옹마한테 맞고 있죠. 야옹마 아파하죠? 엠마 누나 덕분에 라인 안 밀립니다. 성부까지 노려보는 플레이.
좋아. 진짜 쉽다. 나중에 구레전드 다 깨면은 레벨 제한이 풀리거든요. 그때 엠마 누나 또 full up 땡겨줄게요. 이 친구 좀 잘 버티네. 한 번 더 뽑아줘야겠다. 이러면 좌절하겠지? 으악, 한 번 더 오다니. 망게임 이러고 있겠다. 근데 잘 버틴다. 딜이 너무 약해 우리가 지금. 이제 할 수 없지. 타마 누나 모셔와야겠다. 타마 타마! 흑 타마! 잡았다. 퇴근해라 꼬마야옹마여. 고생 많았느리라. 짜흐이. 좋아. Next 38 좀비 사이클론 and 메탈 사이클론. 아 진짜 싫은 것들만 모아놓은 종합 세트네요. 아이, 아, 내 도령. 아, 이거 하! <laughs> 신이시여, 신이시여. <laughs> 아, 그만하자. 네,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본 냥코대전쟁, 예, 안되네요. 지금 제 스펙으로는 도저히 깰 수가 없는 스펙이었고, 메탈 매즈가 진짜 하나도 없어가지고 메탈 매즈 또 수집해 와야겠다. 아, 여기에 진짜 크로노스 하나만 있었어도, 여기에 포세이돈 하나만 있었어도. 자, 여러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밍모는 다음에 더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 밍밤. <laughs> 감사합니다. 어나더님의 후원이 저의 등짝을 토닥토닥 해주시고 계시는군요.